어? 안녕하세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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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깜짝이야 씨. 나이스. 피절 피절 피절. 우와 대박 맞췄어. 여기 있자 그냥. 아 깜짝이야 씨. 소나 미사일? 어 이거 그거다. 그 프레디 그 프레디터 미사일 맞지? 오 연출 대박인데 잠깐만. 어 잠깐만 뭐야 너 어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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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맞췄다. 어, 저기도 공간이 있었네?
뚝배기!
오케이, 뚝배기. 비절 비전문. 우와 겁나 사기인데 이거? 나이스 나이스. 저 이쪽에는 아, 뒤질 뻔. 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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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 아 겁나 힘들었다. 어 오케이 눕샷. 아 아! 조질 뻔. 저 주사기 한 대 맞고 여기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마음에 안 들었어. 오케이. 후. 가자. 아, 씨. 야! 장전 괜히 했어. 아! 오케이. 아! 싹쓸이. 뒤는 보고 다녀야지. 뭐야, 뭐야, 뭐야. 아! 어, 오, 오, 독가스.
모바일로 단련됐어. 오케이. 자, 그리고 오. 아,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어, 죄송합니다. 아. 휴, 다행. 어, 멀리까지 날아가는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이거. 저리가, 저리가, 아, 이런 제길. 아, 이거 빼자, 빼자, 빼자. 오우, 오우, 씨. 자, 보자. 아, 씨, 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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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야, 잡아냈다. 아, 좋아. 마음에 안 드는 녀석. 오케이, 오케이, 컷. 나이스, 나이스. 올라가자. 오, 오, 오. 오, 아, 봤는데, 아. 자, 진짜 우리 팀 뭐 하는 거야, 대체. 아. 오케이. 어, 더블 킬. 자, 이대로. 오케이. 더블 킬. 오케이. 어우, 눕샷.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어, 여기 있어. 아, 탄창 겁나 사기야. 오케이, 오케이. 어, 미안. 오케이, 어. 호, 호, 호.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돌아가, 돌아가. 발자국 따라. 아유야! 아, 사람이 너무 많았다. 아, 이거 헬기, 그, 할 수 있었는데, 아, 씨, 까비, 까비. 자, 아쉽지만 이, 이거라도 던지자. 자, 내놔, 내놔, 내놔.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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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그대로 가져왔어. 와! 오, 오, 나 이거 근데 처음 써봐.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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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대박, 대박. 아이고, 그, 어, 제, 아니, 아니, 안 쪼겠죠, 안 쪼. 이야, 이게 스텔스가 아니었구나. 아, 진짜. 오케이. 오! 총알 무, 어, 미사일, 미사일. 총알 무제한인가? 아, 이게, 어, 오, 오. 오, 대박 좋다. 야, 야. 어우, 스트레스 풀려. 어, 저 안에 있는 거 잡았고. 자, 다음 나와. 안 나와! 아, 뭐야? 어? 어? 아, 격추당했구나. 이런 젠장. 마음에 안 들었어. 자, 가자, 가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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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사기. 와, 데미지 미쳤. 데미지 미쳤어. 데미지 미쳤어. 오! 어! 와! 겁나 세다. 어, 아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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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와, 이겼어! 야, 겁나 좋은데? 거의 모바일이랑 데미지가 비슷한 것 같아. 아,